파라오가 히브리 남자아이를 모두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다. 그러나 한 어머니는 아들을 갈대 바구니에 띄웠고 파라오의 딸이 그 아이를 왕자로 키웠다. 그의 이름은 모세였다. 왕궁에서 부와 권력을 누리던 모세는 동족의 억압에 분노해 병사를 죽이고 도망쳤다. 광야로 도망간 모세는 결혼하고 목자로 살았으나 어느 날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게 된다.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내 백성을 구하라고 부르셨고 모세는 두려웠지만 그 명령을 거부할 수 없었다. 80세의 모세가 이집트로 돌아와 파라오에게 나의 백성을 보내라 외쳤지만 거절당했고 결국 10가지 재앙을 견디지 못하고 풀어주게 된다. 이스라엘 백성이 탈출하자 파라오는 군대를 보내 추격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자 홍해가 갈라져 백성은 건넜고 이집트 군대는 물에 휩쓸렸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40년을 보내며 모세는 10계명을 받았다. 약속의 땅이 보였으나 모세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고 위대한 지도자로 생을 마감했다.